이걸로 이걸로 찍어 보내드릴까요?
가끔 두려워져 지난 밤 꿈처럼 사라질까 기도해.
제가 내일이나 모레쯤 딱 그거 할게요. 오토바이
매일 너를 보고 너의 손을 잡고 내 곁에 있는 너를 확인해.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이 가득한 것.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이 죄가 될 테니까. 음, 함께해 주신 관광객 여러분, 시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도 더 풍성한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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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가는 이유, 꿈을 꾸는 이유, 모두가 너라는 것. 내가 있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더 좋은 것은 없을 거야. 시원한 멋진 나를. 감사합니다.
시장님, 시장님, 정말 그러시기 있으세요? 아니 무슨, 아니 시장님이 진짜 발에 불이 나게 이 논산 시정을 위해서 뛰시고, 예?
예.
지금 노래까지 무슨 성악가 수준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팍 들었다 놓으시면 어떡하십니까? 네? 자, 우리 시장님이요, 정말 오 일 동안 정말 입술이 부르트도록 열심히 뛰셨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고요. 자, 우리 시장님께서 뭐 우리 논산 강경 발효젓갈 축제 화이팅 한번 크게 외쳐주시면 오늘 이 폐, 폐막이 더욱더 강하게 빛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아니 뭐 우리 여기 이 자리는 우리 시민 여러분도 함께하고 계시고요. 관광객 여러분도 함께하고 계신데 뭐 우리 강경젓갈에 대해서는 뭐 제가 누누이 얘기했으니까 아, 마지막으로 한 말씀 올리면 아, 지난해에 우리 이 강경 젓갈뿐만 아니라 전국의 젓갈에 대해서 방송을 통해서 어, 방영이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 강경의 우리 상인 여러분들이 한 백사십 상가 정도 되는데요. 대부분 다 아주 청결하고 원산지 표시도 잘하고 또 국내산 새우젓도 쓰고 해서 잘하는데 일부 어, 그렇지 못한 곳이 있죠. 그래서 전국에 대한 젓갈 취재를 하다 보니까 우리 강경 젓갈도 취재가 됐는데 그런 형태로 이렇게 방영이 돼서 우리 상인들한테 굉장히 큰 안타까움이 있었어요. 많은 피해도 있었고 한데 어, 그리고 나서 어, 우리 시도 그렇고 상인들도 정말 굉장히 서로 결의를 하고 우리 강경하면은 국내산밖에 없다. 그리고 원산지 표시 잘한다. 그리고 어, 정부에서 규제하고 있는 이 내용 이외에는 첨가물을 넣지 않는다 해서 정말 철저하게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젓갈로 가기 위해서 이백 년 명성을 갖고 가기 위해서 처절하게 우리 상인 여러분들이 정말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저께 여러분 저기 그 먹거리 엑스파일의 이영돈 피디 알죠? 그저께 방송이 됐는데 일 년 후에 가장 변한 곳, 변하지 않는 곳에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강경 젓갈이 일 등이고 제일 아주 국내산만 쓴다라고 그저께 이영돈 먹거리 엑스파일에 방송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관광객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데요. 이제 우리 강경 젓갈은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정말 젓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상인 여러분들의 덤과 그리고 원산지 표시 국내산만 쓰는 이런 이제 강경 젓갈이 됐습니다.
거의 칼핀이야, 칼핀.
믿고 안심하고 이용해 주시고 또 오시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더 싸게 이렇게 또 구입도 할 수 있습니다.
부럽다. 나도 사고 싶다.
아무튼 우리 강경 젓갈 많이 이용해 주시고 함께한 모든 시민 여러분, 관광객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내년에 예산 잡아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황명선 시장님이셨습니다.